강남?
어.
나 홍대인데 그럼 니랑 완전 머네?
어, 반대지. 아, 나도 피곤하네.
잠, 잠깐만, 니 닮은 사람 봤다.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니 알지?
어디? 똑 닮은 거 아니야?
나와봐요. 잠깐만, 저 니, 니 닮은 사람 봤는데?
어디?
아니, 나 니 닮은 사람 봤는데? 니가 왜 여기 있어?
Half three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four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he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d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안녕하세요. 못생겼지요? 음. 어, 오프닝이 아마 달리는 것부터 시작됐을 거예요. 서울 가고 있습니다. 긴, 긴 말 안 하고 서울 가고 있고, 네, 이 오토바이를 타고 처음으로 장거리 이런 라이딩을 가보는데요. 오늘은 그냥 서울 가는 라이딩 브이로그 찍으려고 해요. 아우 추워. 좀만 더 앉아서 쉬다가 갈게요. 어우 추워라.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이번 주에 서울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마침 오빠도 일정이 있다 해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오빠가 혼자 과연 숙소에 혼자 남아서 뭘 할까? 뭘 하고 있을까? 궁금해서 제가 서울에 간다는 거 알고 있지만 내 숙소에 가는 게 아니라 오빠의 숙소에 찾아가서 <laughs> 한번 그냥 낱낱이 한번 파헤쳐볼까 싶어요. <laughs> 엄청 당황하겠죠? 표정부터가 이미 상상이 가. <laughs> 눈, 눈이 이따만해져가지고 <gasps> 뭐야 뭔데? 이러겠지 뭐. 암튼 여러분 이따 만나요.
도착을 해서 이제 이렇게 어, 여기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신 지 며칠 안 되셨어요. 보스베이비라는 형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요런 거 요런 거 flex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미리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 오늘은 커피 한잔 하고 있을게요. 자, 이렇게 어, 이야기를 잘 마무리하고 덕분에 형님 체크인 시간 조금 맞출 수 있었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laughs> 형님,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요.
이따가 만나요.
있어봐 있어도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나 할머니 집 가야지.
아, 아, 좀 비켜봐. 비켜봐, 좋아요. 아, 비켜봐. 아, 좀. 나 안 해.
어, 도착했습니다. 진짜 길고 길고 긴 여정. 와, 와, 아, 행복해. 아, 일단 빨리 샤워하고 눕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촬영을 여기까지 하면서 하루 종일 아마 숙소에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숙소에 있거나 뭐 홍대 잠깐 사는 지인분 뭐 잠깐 만나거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이제 짐도 다 쌌고 저희도 곧 떠나야 돼서 오빠한테 한번 전화를 걸어볼까요?
여보세요?
어.
음.
뭐하노?
이제 씻어야 되는데 씻기가 너무 귀찮다. 아, 죽을 것 같다. 그럼 니는 숙소 어디 잡았어?
나? 난 강남 쪽.
강남?
어.
나 홍대인데 그럼 니네랑 완전 머네?
어, 반대지.
음, 일단 알았어.
아. 방금 막 아가들을 데려다주고 이제 출발하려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볼까? 지금 딱 여섯 시거든요? 세 시간 반. 한번 달려볼게요, 저. <laughs> 가자! 갑니다! 가요! 나는 서울로 갑니다. <laughs> 아, 이제 장거리 하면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니, 안 그래도 오빠 지금 뭐 약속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간다 해가지고 빨리 갈라. 우리도 참 재밌게 산다, 재밌게 살아. <laughs> 진짜 깜짝 놀라겠다. 오빠의 리얼 표정이 있거든요. 정말 놀랐을 때 표정. 아마 그 표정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 중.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러분. <laughs> 어, 뭐야. 진짜 대박. 전화 왔어. 어.
응, 나 어디쯤이야?
아이고, 홍, 에, 나? 나 지금 강남 가고 있지.
아, 진짜? 아, 강남 다 와가?
어, 숙소 다 와가. 어, 다 왔어.
아, 진짜?
어, 나도 이제 곧 도착해.
아, 진짜?
어.
야, 운전한다고 진짜 고생했다.
어.
이따 전화 한번 다시 줘.
아.
아.
와, 씨, 진짜 망할 뻔했다. 와, 씨, 순간 나도 모르게 홍. 아, 씨, 와, 진짜 순간 망할 뻔했어요, 여러분. 와, 진짜 나 미쳤나봐. 이 미쳤어. 도착. 지금 호텔 지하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아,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 내가 여기 있을 줄은 꿈에도 모를 거야. 아마 강남 <laughs> 내 숙소에 있을, 있는 줄 알겠죠? <laughs> 아, 아까 진짜 깜짝 놀랐어. 와, 나 순간 나도 모르게 홍 이렇게 나온 거야. 와, 씨, 내 입 주둥아리가 문제야, 진짜. 씨. 여보세요?
응.
어디야?
나 지금 이제 숙소 들어간다. 술 조금 먹었어.
아, 조금밖에 안 먹었나? 아, 나도 피곤하네. 나도 이제 들어간다.
잠, 잠깐만 니 닮은 사람 봤다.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니 알지?
어디? 어디에? 똑 닮은 거 아니야?
나와봐라. 잠깐만, 저, 니, 니 닮은 사람 봤는데?
어디에? 어디 가는데? 야, 잠깐만. 야, 야, 어디 가냐?
아니, 나 니 닮은 사람 봤는데?
<laughs> 어디 가냐?
왜 니가 여기 있어?
뭔데?
네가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나 숙소 간다 했잖아.
강남이라며.
홍대, 홍대인 것 같더라고, 보니까.
아, 또 씨. 와, 내 열 시까지 집에 들어간다는 거 그거 타이밍 딱 맞춰 왔구만.
좀 기다렸어. 화장실 갔다가 다 했지.
아유. 어이, 뭐야 갑자기.
아니, 왜 이렇게 반가워요? 반가운가? 반가운 거 맞지?
반갑지. 그냥 놀랬을 뿐이지. 야. 당연한 거야.
반가운, 반가운 뒤태가 아닌데.
강남 가나 그러면 이제.
어? 내 숙소는 여긴데 어디 가노?
강남 가나. 니도 여기 잡았나? 내랑 같이 자나?
그러면.
아.
왜?
아이 좋아. 아이.
이게 반응이 아니었는데 원래 내가 예상했던 반응이?
난 네가 진짜 올 줄 몰랐다.
올 줄 몰랐다고? 어, 숙소 좋다.
당연히 좋지요. 난 당연히 네가 올 줄 알았지.
이야.
이거 이제 자자.
어?
술 좀 들어갔다네.
소감이 어때? 소감 한마디만 해봐라.
일단 정말 솔직하게 얘기할게. 일단 좋다. 나는 혼자 자는 거보다 니도 알잖아. 나 혼자 자는 거 진짜 싫어하는 거.
어.
니랑 같이 자면 진짜 좋은 거고. 침대가 좁아서 아, 오랜만에 우리 둘이 같이 자야 되는데 괜찮겠나? 이제 갈게요. 야, 썸네일 하나 찍자.
뭐?
내 니 문 열었을 때 내가 어? 니가 왜 여기 있노? 하면서 그런 썸네일.
어.